신드라네. 아, 신드라 좀 오랜만에 상대해보는데 괜찮, 괜찮을라나 모르겠네. 음. 일단 이번 룬은 기발룬 들었습니다. 기발룬의 제바에다가 이제 과잉성장까지 들어줬어요. 약간 좀 방어적으로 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기발의 재생의 바람? 어, 그리고 과잉성장까지 들었습니다. 빼방패는 웬만하면은 좀 안 들려고. 네, 빼방패는 좀 약간 원래 사십오 초였는데 이제 빼방패가 너프를 먹으면서 오십오 초로 바뀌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빼방패 쿨이 약간 좀 너무 긴 것 같아가지고 빼방패 대신에 재생의 바람을 좀 들었습니다, 이번 판은. 음. 솔직히 사십오 초도 좀 많이 긴 건데 오십오 초로 이렇게 너프를 때려버리니까 뭔가 들 마음이 약간 좀 사라지더라고요. 근데 저 신드라 뭐야? 되게 이쁘다. 무슨 신드라냐? 프레스티지 신드라네요. 음. 어, 너무 아프다 근데. 음. 야, 아니, 아니 근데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? 어. 이거 좀 아니지 않나요? 나 빼고 싶은데 이거. 나이스. 게이드. 큐삼 할게요. 게이득이다. 이거 렉사이가 전멸이 있네. 나이스. 먹어주고. 가는 중. 가는 중. 나이트 야미. 신드라는 먹지 못했지만 어 그냥 케인을 먹음으로써 일단은 잘 컸죠, 카사딘. 오케이, 마녀소리 하나 가지고. 자, 오케이. 어? 아, 큰일 났다 이거. 귀여운데 이거? 큰일 나버렸네. 까비. 여기서 약간 제압키를 너무 많이 줘버렸는데? 아무무가 되게 잘했다. 음.
그냥 이거 내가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? 나이스. 어, 잠깐만요. 오, 큰일 날 뻔. 야, 신드라 있다. 나이스. 신드라 잡았고. 신드라 컷 게이드. 야, 어디까지 가? 오케이, 나이스. 감사해요. 이러면 또, 이러면 또 다른 거 같은데? 오케이. Top 제가 막을게요. 친구야, 그만 파밍해.
안녕하세요.
아, 뭐야. 어? 잠깐만.
멈춰!
야미. 어, 잡았죠? Good. Nice. 가는 중. 아, 아깝다. 되게 아까운데? 딜보다는 약간 한, 한 턴 좀 버텨주면서 어그로 핑퐁을 하는 식으로 하는 게 더 오히려 안전할 것 같아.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잠깐만. 되나 이거? 일단 여기 테를 탈게 일단. 어. 아이고. 나이스. 일, 일단 테를 타, 타긴 했지만, 음. 나이스. 감사합니다. 음. 바로 녹아버린 거 조금, 아, 조금 아, 아쉬운데? 렉사이 바로 녹은 거는? 음. 바로 녹아버렸네, 렉사이. 뭐야 이거. 어, 들어가시고요. 최대한 그냥 앞에서 스킬을 써줍니다. 어, 잠만.
어, 잠시만요. 저 빼고 싶어요. 야미. <laughs> 저 바로 무라마나 갈게요. 아, 제발. 녀석아. 나이스. 끝났죠? 카사딘이 무라마나가 굉장히 세거든요. 어. 이 무라마나 가는 사람만 가는 거야. 진짜. 대천사보다 훨씬 세, 센 것 같아. 음, 절대 약팔이 아님. 자, 이렇게 앞에서 돈이 한번 어그로 끌어주고 피해주고. 야? 와우! 까비. 어머. 끝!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